안녕하세요, 똘입니다. 이번에는 한국 스폰서의 요구에 의해서 만들어진 비주얼 파이터 이진주입니다. 01 발매 초창기에 일본에서는 그냥 콤보만 강한 캐릭터 정도로 취급했었지만 국내에서 지지고 볶고 연구한 결과 쌉사기 캐릭터인 것이 밝혀지게 됐습니다. 그렇게 한일전에서 진주의 사기성을 일본은 조금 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킹오파 최신작의 그 중국 캐릭터도 그 중국 때문에 만들어졌는데 이진주와 비교하면 인기가 너무 없고 개인적으로 저도 굉장히 싫어하는 캐릭터인데 해리포터도 아닌 게 망토를 착용하고 헤드셋에 넥타이까지 이게 무슨 격투가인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신토불이 이진주가 최신작에 나와서 그 중국놈을 좁힐 수 있길 기도합시다. 진주는 스탠다드와 히어로 모드로 나뉘기 때문에 기본기 전부를 살펴보기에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나마 쓰이는 것들 위주로 알아보겠습니다. 스탠다드 앉아 A입니다. 리치도 제법 길고 필살기 캔슬도 가능하기 때문에 주력으로 쓰입니다. 대충 휙휙 내밀어 주다가 걸리면 사면각으로 바로 연결해주면 됩니다. 밀착한 상태에서 히트시키면 D로 강제 연결도 가능해집니다. 원거리 B입니다. 틱틱 날리면서 스트라이커를 호출해도 좋습니다. 견제용으로 쓰일 수도 있는데 연타도 들어가지만 판정은 조금 안 좋습니다. 빠른 연타를 할 수 있는 앉아 B입니다. 하지만 앉아 B에서는 기술 캔슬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앉아 A나 서서 A 혹은 B를 이어주는 초식 정도로 사용하게 됩니다. 대공용 기술이 전혀 없는 진주에게 그나마 있는 대공용 기본기입니다. 웬만한 대점프 공격은 이걸로 커버할 수 있긴 합니다. 하지만 판정이 그렇게 좋지 못하기 때문에 너무 늦으면 무승부가 날 수도 있습니다.
손은 쓰지 말까요?
콤보를 넣기 쉽게 만들어주는 기본기 근접 D입니다. 게이지 수급량도 좋고 발동 속도도 발군입니다. 키가 작은 친구들도 다 때려박고 2타에서 캔슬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합니다.
손은 쓰지 말까요?
김사봉과 마찬가지로 하단을 빠르게 쓸어줍니다. 리치도 상당히 길고 발동도 빨라서 나쁘지 않지만 진주는 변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상대가 가드를 한다 하더라도 하단 압박도 연속해서 할 수 있습니다. 점프 D입니다. 꽤 긴 리치를 자랑하고 옆가드도 은근히 터지는 편입니다. 하지만 나중에 볼 히어로 모드의 점프 D와 비교하자면 좋지 못합니다.
손은 쓰지 말까요?
특수기인 공찰격입니다. 가드 데미지도 입힐 수 있지만 보통 구석에서 사용합니다. 강기본기에서 콤보로도 이어집니다. 구석에서 이걸 이용하면 자력 절명 콤보도 가능해집니다. 공놀이 난이도가 꽤 높지만 성공하면 진짜 뿌듯합니다. 고작 기 두 줄을 이용해서 체력을 다 날려버립니다.
이제 이진주의 히어로 모드 기본기입니다. 히어로 모드는 ABC를 동시에 입력하면 이렇게 자세가 바뀝니다. 상대와 밀착 시에 쓸만한 기본기입니다. 무려 1프레임 발동으로 최고 속도를 가지고 있고 캔슬도 가능합니다. 히어로 서서 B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고 리치도 깁니다. 그냥 연타만 때려박아도 엄청나게 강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걸 이제 콤보와 섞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역가드 기본 콤보도 이걸로 마무리해도 데미지가 미쳐버립니다. 맥스 필살기도 히어로 B에서 이어지기 때문에 빅 데미지가 가능해집니다.
이것이 나의 파워!
히어로 모드 앉아 B입니다. 이건 역시 엄청나게 빠르고 약기본기답지 않게 리치도 긴 편입니다. 연타시 꽤 많은 히트수를 기록할 수 있고 데미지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른 기술로 캔슬도 할 수 있어서 나쁘지 않습니다. 히어로 모드의 C입니다. 다른 기본기와 비교해서 조금 느린 편에 속하지만 이 정도면 양호하다고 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리치가 어마어마하게 길고 판정 또한 지 혼자 공격하라고 만들어놨습니다. 로버트의 강발조차도 이진주 히어로 C는 뚫지 못합니다. 히어로 모드 점프 D입니다. 미쳐버린 성능을 가져서 공중전에 강한 캐릭터들에게 밀리지 않습니다. 다리 쪽에 공격 판정만 있어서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대공에서 백점프로 써주면 상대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개인적으로 일반 점프 D보다 히어로 점프 D가 역가드도 더 잘 터집니다. 히어로 모드 특수기인 히어로 접수입니다. 히어로 모드는 가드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특수기로 가드해야 합니다. 처음 발동할 때는 전신에 가드 포인트가 생깁니다. 하단마저 막을 수 있지만 하단 가드 포인트는 금방 사라지는 게 흠입니다. 히어로 모드의 특수기 슬라이딩입니다. 공중에 날아오는 장풍은 타이밍만 맞으면 피할 수 있습니다. hitbox가 아주 예술이라서 대공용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슬라이딩이 있기 때문에 하단만 3번 연속 공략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진성을 가진 특수기임에도 불구하고 가드 시에 캔슬로 기술도 넣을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안전하게 하단 공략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히어로 이진주의 CD입니다. 이 공격이 있기 때문에 이진주의 압박 능력이 더욱 매서워집니다. 발동 속도는 엄청나게 느리지만 동작 중에 피격 판정이 하단에만 생기고 히트 시 상대는 이렇게 와이어 판정을 가집니다. 하지만 CD의 진짜 무서운 점은 상대의 가드를 무시한다는 점입니다. 생각보다 리치도 어마어마하게 긴 편이라서 공격 판정만 나오면 엄청나게 좋습니다.
히어로 모드 CD는 모든 프레임에서 ABC로 cancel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상대가 구르기 같은 것을 했을 때 모드 체인지로 쉽게 구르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김갑환에게 미쳐버린 삼연격이 있다면 이진주는 삼연각이 있습니다. 스탠다드 기술로 판정 자체도 다리 쪽에는 피격 판정이 없고 기본 9콤에 쓰이는데 데미지가 어마어마합니다. 2명 기준 체력인데 절반 이상이 가장 쉬운 9콤 한 사발에 날아갑니다. 다음은 내려찍기와 하단차기인데 단독으로도 쓸 수 있고 삼연각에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둘 다 기술명대로 중단과 하단 판정을 가지고 있어서 심리전을 걸기에 좋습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삼연격을 응용해서 콤보로도 쓸 수 있는데 데미지가 어마어마합니다. 구석에서는 셀프 공놀이가 가능해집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진주의 반격 기술인 야타 반습입니다. 성공하면 상대를 공중으로 올려버립니다. command 입력 시 바로 발동하는 것은 아니고 약 5프레임 뒤에 발동합니다. 상단, 중단, 하단 모두 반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추가타도 입힐 수 있습니다. 상대의 공격을 읽은 상태가 아니라면 쓸 수 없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지는 못합니다.
손은 쓰지 말까요?
히어로 모드 기술인 full swing chop입니다. 쌉싸기 기술로 약과 강 모두 강점이 있습니다. 약은 콤보 마무리용으로 쓰이고 상대가 가드를 해도 delay catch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카운터로 히트했을 때는 와이어 판정을 만들어버립니다. 참고로 왕장풍도 반사시킬 수 있습니다. 강으로 사용하면 느리지만 상대의 가드를 일시적으로 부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max 필살기도 안정적으로 꽂을 수가 있습니다. 이진주 첩입니다. 단독으로는 절대 쓸 곳이 없고 콤보용으로만 사용되는 기술입니다. 그냥 이진주 킥으로 cancel이 가능하고 공중 필살기 cancel도 가능하다 정도만 알면 됩니다. 다음은 command 잡기인 이진주 브레이크입니다. 타격 압박도 최상의 능력을 갖고 있는데도 command 잡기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이지선다를 통한 콤보가 데미지가 훨씬 좋기 때문에 굳이 이걸 사용하는 이진주는 보지 못하셨을 겁니다. 평범한 남묵의 필살기 6월림각입니다. 이거 쓸 바에 그냥 게이지 모아서 스트라이크를 한 번 더 쓰는 게 훨씬 좋습니다.
손은 쓰지 말까요?
진주의 사기 필살기 신수각입니다. 히트 시에 이렇게 강제로 와이어 판정을 만듭니다. 거기다가 필살기 주제에 중단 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수각이 끝나고 바로 변신할 수도 있는데 히어로 기술을 추가타로 넣어주면 됩니다. 당연히 공중 필살기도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신수각은 가드 당해도 이진주의 경직이 먼저 풀립니다. 이진주의 히어로 공중 필살기 이진주 다이나믹입니다. 단독으로 쓰면 이진주를 그만하고 싶다는 의사로 내비칠 정도로 형편없습니다. 하지만 콤보용으로 사용하게 되면 안정적으로 공중에서 연결이 가능해서 꽤 좋습니다. 진주의 max 필살기 진주 The End입니다. 암전 후 발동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빨라서 약기본기에서도 당연히 연결됩니다. 앞에서도 비슷한 콤보를 하나 보여드렸었는데 취향껏 사용하면 됩니다. 진짜 자력 콤보로 이만큼 데미지를 뽑는 캐릭터 잘 없습니다. 스트라이커만 잘 쓰면 필살기를 쓰지 않아도 절명시킬 수도 있습니다. 삼연각과 스트라이커 호출 타이밍만 익히면 쓸만한 콤보입니다. 때리면서 기게이지도 팍팍 오릅니다. 이진주도 파면 팔수록 뭔가가 계속 나오는데 더 이상 콤보 연습하기가 힘들어서 딱 여기까지만 하고 끝냈습니다. 진짜 초고수들과 비교하면 이진주에 대한 이해도가 낮을 수밖에 없는 정리 영상이지만 당시 한일전에서 일본 게이머들이 얼마나 당황했을지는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이 진주가 못생겨 보였는데 다시 보니 엄청 이쁘게 잘 뽑힌 것 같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또리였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댓글까지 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